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입버릇처럼 기도하는 입술이 되어 삶이 완성되게 하시고 말씀을 의지함으로 삶의 자리에 승리가 있게 하시며 삶이 예배가 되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이룰 수 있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019년 4월 21일 주일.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도마. 성령님, 이 말씀을 통해 제가 무엇을 깨닫기 원하십니까? 알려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 개역개정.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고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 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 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쉬운성경. 12 제자 중에서 디두모라는 별명을 가진 도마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다른 제자들이 있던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도마는 내가 직접 예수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분의 못 박힌 곳에 찔러보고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기 전에는 못 믿겠다고 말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그 집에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도마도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때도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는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여기에 찔러 보아라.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도마는 예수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아멘. 본문 요약. 예수님의 부활은 기독교 역사의 중심 사건이다. 하지만 도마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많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도마의 의심과 예수님의 부활 증명, 그리고 이어지는 도마의 놀라운 신앙 고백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증거가 된다. 예수님은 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 절별해설 24절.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 디두모는 헬라어, 도마는 아람어로 쌍둥이 혹은 이중적인 이란 뜻을 갖는다. 그래서인지 도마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요한복음 11장 16절 라고 열정을 보이다가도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25절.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여기 이르되란 동사가 미완료 시제다. 그 말은 제자들이 도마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한 번만 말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말했다는 뜻이다. 하지만 도마는 오히려 이런 제자들의 말에 더 큰 불신을 보였다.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에 강한 의혹을 제기하는 바람에 종종 그에게 회의주의자 혹은 비관로자라는 수식어를 붙이기도 한다. 하지만 다른 제자들도 처음에는 도마와 같은 반응이었다. 한편 도마의 이런 강한 부정은 자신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데 대한 안타까움과 속상함의 표현일 수도 있다. 26절 도마도 함께 있고 예수께서 오사. 예수님은 도마를 비롯한 11명의 제자가 모두 있는 자리에 다시 나타나셨다. 이것은 부활을 의심하는 도마를 위한 배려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도 아직 완전히 믿지 못하는 다른 제자들을 경고하게 하려는 의도였다. 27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도마는 일주일 전 자신이 했던 말을 예수님이 그대로 반복하신 것에 아마도 크게 놀랐을 것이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 목적을 보여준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부활의 증거를 조사해 보도록 초청하신 셈이다. 도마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이미 의심의 마음이 녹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단순한 권면이 아니라 강력한 명령이었다. 한마디로 의심하기를 중단하고 믿으라는 명령이다. 이 명령 속에는 도마의 불신앙에 대한 책망과 안타까움이 함께 담겨 있었기에 그 명령은 도마의 마음을 움직였다. 28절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님의 강한 명령은 도마의 신앙 고백을 이끌어냈다. 신약 성경에서 이때까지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 사람은 없었다. 도마가 처음이었다. 도마의 이 고백은 부활에 대한 확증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본질적인 정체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차원이라는 신앙 고백이었다. 29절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비록 도마는 본 것에 근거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지만 주님이 바라시는 믿음은 보지 않고도 믿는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목격하고 믿음을 갖게 되었지만 오늘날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지 않고도 제자들이 가졌던 믿음과 동일한 믿음을 소유한다. 저자의 묵상. 예나 지금이나 도마처럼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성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다. 심지어 기독교 신학자들 중에도 그러하다. 이와 관련하여 존 스토트 박사는 최고의 권위를 성경에 두느냐, 이성에 두느냐에 따라 그 시각이 달라진다고 말한다. 성경보다 이성을 강조할 경우 과학의 잣대로 부활을 보면 믿음이 생길 수가 없다. 그러나 부활은 증명이 아닌 증거를 통해 믿는 것이다. 그래서 캠벨 모건 목사는 부활을 가리켜 믿음의 닻을 내리는 정박지라고 표현했다. 만약 우리도 도마처럼 손가락을 못자국에 넣어보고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아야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 중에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 아니 명령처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 모두는 부활의 믿음을 소유하게 된다. 더 나아가 부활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복된 사람이 되는 것이다. 무릎기도.
부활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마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하게 하심으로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